어? 이건 온 거 아이가? 가자, 달달하게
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.
가자. 이러면은 여러분 쇼진내셔로 일단 빼야 되겠지? 근데 이거 여러분 뭘로 가는 게 나을라나? 소라카 reroll이 나을라나? 주습이면 소라카 reroll 개안치 여러분. 와우 와우. 아, 나 감기 제대로 걸렸다. 아씨, 콧물 난다 씨. 그래. 저는 비염 같은 건 없어요. 나 콧물 나면 감기 걸린 거야. 나이 들면 체질 바뀐다. 야, 그 정도 처먹진 않았다 나이를. 이 새끼 뭐 할배인 줄 아나 진짜. 야, 잠깐만, 이거 근데 칼 먹는 거 좀 짜치잖아 솔직히. 지팡이 먹자. 인정? <clears throat> 뭐 쇼진 중요하나? 방송 제목 공통점이 뭐냐고요? 잘 생각해봐. 잘. 쉽잖아. 어? 잘 생각해봐요. 정답을 퍼줬는데 왜 묵질 못해요? 됐다 씨부레. 니네랑 얘기 안 할란다. 됐다. 야, 막 그래 생각해라. 빨리 소라카나 주라 진짜. 장난하지 말고.
잠깐 쉬어가자. 가로등 좀 갈아야 해서.
그래. 아 씨부레 빨리 나왔어야지 이거. 야, 소라카 주고 쓰자이. 잡을 수 있지 이거. 좀 불안해 보이네.
잠깐 쉬어가자. 가로등 좀 갈아야 해서.
이 정도면 잡겠지. 주문 습득 5연패? 아니 그건 뭐 소라카가 떠야지 뭘 하죠. 나도 습득을 하고 싶어요. 어, 백스! 헤카림 뜨지.
어디 껌 씹으면서 놀아보려 했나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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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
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그렇지.
감히 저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여기까지 하지. 일단 이온 하나 빼고 쓰자. 야, 주수 벌써 센데? 와, 엄마. 네. 아꾸 쫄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멀 때 뗄 것도 없다.
그렇지. 뜨상인가? 안 무주고. 아니 소라카 미쳤는데?
네, 맞아요.
자, 일단 비싼 거 먹지. 아니, 땜질은 안 돼. 이건 가치가 있지. 그렇지. 가치가 있지. 야, 소라카 미쳤다 이거. 와. 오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얘 맛있게 먹지. 그웬? 네.
도움을 드릴게요. 도움을 드릴게요.
아, 붙이지. 야, 이러면 이왕 된 거 조금만 더.
피할 수 없지.
까비 요까지. 절제하는 삶을 보여주자. 이대깔 태무돈순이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다 때려 박는 거지.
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.
우와!
헤로인이 딱 맞는 곳이야. 안녕. 대박인데?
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그렇지. 자, 일단 이러면 이제 업을 치고 하고 복원까지 세리 주고
내가 다 알아서. 응?
벨트. 이러면 세라핀은 포기하는 게 낫겠다 여러분. 맞지? 이거 괜히 집착하지 말고 세라핀은 포기하지. 7렙롤 치자 이제. 복원보다 대천사가 낫지 않냐고요? 악구 좋고 남이 좋고.
고대의 마법은 영원하리라.
일단 쇼진 하나 싹 빼고 오모가 하나 빼고. 아, 이거 나미를 좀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미를 좀 키우자 일단. 일단 베이가 주고 쓰고. 르세라핀 필수라고? 됐다. 없어도 된다. 뭐야, 라칸 이성을 뚫었어? 치감이 없는데? 뭐야, 이거 주습 사기잖아.
미쳤잖냐? 활증팬? 이거 좀 무서운데? 표메이 400점이라고? 아니 근데 금마는 왜 자꾸 지가 알아서 내려가노? 알아서 내려가던데 표메이는? 베이가 견제가 아니라 나도 베이가 삼성을 찍을 거야 7레벨. 소라카 뭐야?
어, 예!
왔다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아니야. 해롱이도 딱 맞는 곳이야. 아니야.
왔다 왔다 왔다. 야 103까지 미쳤다. 220입니다 현재 주문요. 아 근데 올라프가 좀 카운터긴 해 이 덱에. 까비. 잠깐 나왔어. 한 장 남았다고? 아니 민정이 돌았나? 찍었다고? 됐다 이러면 2등만 하자. 1등 니 해라. 나 2등만 할게.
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.
와우. 소라카 가운데 두지. 쇼진을 다 빼놓고. 기다려 대기.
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
레비아탄이 삼키리라!
야, 일단 치감은 있어야 된다. 무조건. 남이 주지. 그렇지.
해로잉에 딱 맞는 곳이야.
1골드까지. 나도 은근슬쩍 남이 삼성 봐. 이제 팔레 까자이. 주술만 사면서 팔레 까입시다. 와우. 주술 한번 사주고 상벽 수원 좋고. 와 뭐야 이거.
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.
시공 한번 넣어주고.
야, 주돌 한번 싹. 파세파일 필요 없는데요. 그래도 사지. 요술할 때 지금 같은 상황은 남이 줘야지. 얘가 삼성이면 세라핀 줄 듯? 뭐야, 모대 안 죽는데요? 비상. 근데 저기는 어차피 죽여주겠지, 민정이가. 사달콤? 야, 사달콤 가자. 야, 일단 치료도 한 맛배기 한번 하자. 달콤나미족. 됐어. 일단 2등은 확정이죠, 이러면. 일단 2등만 하고 나가지. 아, 이거 좀 짜친다. 야, 이러고 팔레 가서 질리언 넣으면 조합 시너지 너무 이쁜데? 시공의 보호까지? 민정이 만난다. 라떼. 애들 피 다 뺏긴다. 민정이 심지어 구설이다. 고래 가면 구설이다. 야, 나왔어요. 근데 왜 여기 오니? 야, 윤혜나 그냥 나가라니. 어차피 구요정 돼도 못 이겨. 그러니까 빨리빨리 스킴 하자. 니 나가고 나 서렌 치고 빨리빨리 다음 게임 하자 우리. 시간 아낄 줄 모르네 이거. 이코노미 S 아이가니. 이거는 적투 하나 하지.
마법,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대삼이나 보지.
아, 예!
대삼 어디 갔노? 윤혜나, 너 나 이겨도 다음 턴엔 나 3이잖아. 근데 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니?
네, 바나나 맞아요.
됐다, 나가자 이제.
<laughs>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?
GG. 아, 소라카는 이제 말씀드릴게. 쇼진 네셔 대천사. 근데 주문 습득일 때는 복원도 좋아. 왜냐면 주문력이 많이 오르거든.